그냥 이렇게 된 거, 다시 리세마라 영상이랑, 리세마라 영상? 가져가야 될 거랑 뽑아야 될 거 살짝 정리하고 가겠습니다. 일단 뭐 리세마라 진행하시면은 1-8까지 진행하는데, 1-8까지 진행하시면은 보통 7,000개 정도 모여요. 네, 뽑기를 한 30번 좀 넘게? 튜토리얼 다 끝내면은 8,000개까지 모인다던데, 최대 8,000개까지 모으셔가지고 뽑을 수가 있습니다. 1-8까지. 그 전에 선별을 뭐 가져가냐? 선별 보시면은 제가 이제 처음 만든 영상, 두 번째 만든 영상이었는데, 두 번째 만든 영상에 리리안을 가져가라 했는데, 알고 보니까 리리안도 지금 tooltip 버그인지 아니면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더블 어택이 안 터진대. 더블 어택이 일반 공격으로 나간대. 아무튼 그래가지고 리리안도 좀 애매합니다. 뭐 그냥 리리안 자체가 되게 좋긴 한데, 그래서 리리안을 가져가는 건 살짝 보류고, 챙길 거라면 이제 렌카, 벨트런, 이사벨라, 제가 갖고 있는 이 세 명, 이 세 명 중에 두 명 가져가는 게 지금 제일 나을 거라는 판단이 됩니다. 근데 문제는 이 세 명 중에 두 명 뽑는 것보다 이 하지를 먹어야 돼요. 지금 이게 한정캐인데 이 친구 픽업 중입니다. 얘를 지금 최소한 명함은 따고 가야 됩니다. 네. 이 친구 명함 뭐 중간중간에 얘 뭐 3돌 이상 필요하고 에코 풀돌을 가져가야 된다는데 할배들이 그런다 라고 말하는데, 뭐 이 게임에 뼈를 묻으실 거면은 그게 맞겠죠. 근데 그냥 명함만 있어도 좋으니까 그냥 명함만 챙겨가세요. 중복으로 먹으면 좋긴 해. 지금 당장은 중복 효율이 안 나오는데 나중에 뭐 반주연 이벤트 때 중복 이제 돌파 싱크로 시키면은 효율이 많이 좋아진다고 하네요. 예, 그만큼 오래 하실 거면은 하지를 최대한 많이 뽑고 이 에코 한정 에코도 최대한 많이 뽑으시는 게 좋겠지만, 아무래도 뭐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혹시 이제 하지랑 에코 이거 두 개 명함 둘 다 뽑으셨으면은 뭐 가볍게 그대로 로자리 뽑아가는 거 추천드려요. 로자리가 이제 약간 풍속성의 1tier 딜러거든요. 이 친구 좋고요. 그 다음에 동지는 얘도 당연히 좋긴 한데 좀 우선순위 따지면 로자리보단 좀 낮아져가지고, 예, 뭐 그렇게 되겠네요. 그 다음에 하지를 얘를 그냥 얘만 일단 생각하세요. 얘를 뽑아야지 그 다음에 넘어갈 수가 있어. <laughs> 선별에서 아무리 좋은 걸 뽑아도 리세하다가 얘 안 나오면 끝이라, 예, 하지 일단은 뭐 챙기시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중간에 뭐 클리포트, 로버트도 뽑는데 걔들도 그냥 나오면은 나중에 이제 덱 속성 맞춰 쓰니까 그거는 그냥 넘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케이? 하지는 딜러입니다. 딜도 하고 힐도 하고 버프도 주는 쉽쉽쉽 사기캐기 때문에 그냥 하지만 생각하시면 돼요. 끝!